안녕하세요. 박수현 국회의원입니다. 2015년 을미년의 새아침이 활짝 밝았습니다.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고 우리 공주시에도 아주 큰 발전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. 날로 오르는 물가와 부족한 일자리, 경기 침체로 우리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그 어느 때보다 어렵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서로 추위를 이겨내는 양처럼 우리도 지혜롭고 현명하게 시민 여러분이 힘을 모으면 아주 큰 도약을 이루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저부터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 위기와 함께 찾아오는 기회는 더 크고 값지다고 생각합니다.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를 배려하고 정을 나누며 함께 극복해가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저 먼저 앞장서겠습니다. 지난 한 해 저에게 보내주신 그 변함없는 사랑과 격려에 감사드립니다. 새해에도 이 낮고 소외된 곳을 살피는 서민의 대변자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